살다가 보면 힘들고 울고 싶은 날도 있을 거다. 그럴 때 가만히 엄마를 불러. 내가 항상 거기 있을게.
내가 연기자라는 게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직업이 이 일이 너무 좋고 그 다른 어떤 것보다 나는 연기가 우선이니까. 우선순위 1순위니까 연기가.
이렇게 일찍 이별을 하게 될 줄 몰랐습니다. 지난 9일 배우 김영애 씨가 향년 66세의 나이에 생애 마침표를 찍었다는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췌장암으로 투병을 이어오던 중 세상과 이별을 하게 된 건데요. 수십 년을 함께 연기했지만 이젠 영정사진으로밖에 만날 수 없는 고인을 보기 위해 동료 배우들의 발길이 끊임없이 이어졌습니다.
정말 배우다운 배우 우리 김영애가 가서 많이 가슴이 아프고 정말 또 배우답게 잘 간 것 같아. 작품 끝내고 가서.
그렇지. 참새가 방앗간을 그냥 지나칠 리가 없지.
김영애 씨의 마지막 출연작이 된 드라마 월계수 양복점 신사들.
나 같으면 미안해서 인간적으로 다 나이롱 양복 한 벌은 맞춰줬겠다.
그녀는 온 국민이 지켜보는 가운데 야위어가는 모습을 고스란히 보여줬습니다.
너 지금 우냐? 시엠이 없으면 잔소리할 사람 없이 편하고 좋지 뭘.
췌장암이라는 병마와 싸우고 있을 거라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죠. 마지막까지 고인의 연기 투혼을 곁에서 지켜봤던 배우들, 예상은 했지만 슬픔은 배가 돼서 돌아왔습니다.
지금도 못 잊는 게 이렇게 이제 녹화하러 오시면은 그동안 어떻게 지냈냐 일주일 이렇게 하고 하면은 너무 앙상해.
바스라질 것만 같은 몸으로도 동료들을 챙기던 김영애 씨. 그녀는 많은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는 선배였습니다. 투병을 하던 중에도 촬영장을 끝까지 지켰던 건 배우로서의 소명을 다하고 싶었기 때문이었을 겁니다.
젊은 저희들도 따라가기 힘들 정도로 열정은 대단하신 것 같고요. 정말 배울 게 많고 저를 늘 반성하게끔 만들어주신.
현장에서도 굉장히 후배 연기자들한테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 인자하시고 되게 좋았던 기억이 많아가지고.
대사 암기 때문에 불면증을 겪었지만 한시도 손에서 대본을 떼어본 일이 없습니다.
다 내 생각해서 그렇다고 하지. 나 이렇게 무시해도 되냐고.
잠깐의 쉬는 시간에도 오로지 대사 연습에만 매진했습니다.
내가 살아가면서 제일 욕심내는 부분이 연기를 잘하고 싶다는 거. 그나마 좀 하는 게 연기인데 이것마저 제대로 안 되면 왜 살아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
연기는 삶의 끈과도 같았습니다. 그녀의 연기 인생은 1971년 공채 탤런트에 합격하며 시작됐습니다. 브라운관과 스크린을 넘나들며 개성 넘치는 연기로 존재감을 더했는데요. 매번 과감한 도전을 즐기며 연기의 스펙트럼을 넓혀갔습니다.
고소하고 시원해요. 입에니까
또한 한 브랜드의 광고에 장기간 출연하며 따뜻한 어머니의 이미지를 남기기도 했죠.
라면 박스 아니신가?
이곳이 바로
세월이 흘러도 그녀의 연기 변신엔 끝이 없었습니다.
이 나라 많은 지상이 전하께서 계신 그쳐라.
단순 조연을 넘어 카리스마 넘치는 연기로 김영애 씨만의 연기 세계를 펼쳐갔는데요.
눈물이라네 가당치가 않아. 그치고 당장 교방으로 돌아가거라.
중년 배우로서는 드물게 명대사를 참 많이 남긴 배우이기도 합니다.
저거 치워. 나서지 마. 저거 치워.
일로 와. 잠깐만 엄마하고 있어봐. 응?
무엇보다 배우 김영애의 깊이를 느낄 수 있는 건 바로 엄마일 때였습니다.
안 무겁니?
아니요.
모래시계에선 홀로 억척스럽게 아들을 키우는 어머니 역으로 출연했었는데요. 만약 배우 김영애 씨가 극의 초반을 이끌지 않았다면 모래시계의 신화도 없었을 겁니다.
엄마, 여기 말고 저 위에 가면 쌈밥 아주 맛있게 잘하는 집 있거든요.
파도처럼 부서지는 인생을 살아왔지만 자식들 앞에서만큼은 아픈 내색 한번 비추지 않던 어머니이기도 했습니다.
세 가족 대식구 다 함께 여행 가자고요. 영노가 비행기 값은 내겠다고 하니까.
나 안 죽을 거야. 나 안 죽을 거야. 나 안 죽을 거야. 나 안 죽어. 나. 내 평생에 제일 좋았던 하루를 꼽으라고 한다면은 우리 영준이 낳던 날이고 내 평생에 제일 자랑거리는 내가 바로 박영준이 엄마라는 거였다.
파도의 김영애 씨 축하합니다.
드라마 파도는 배우 김영애 씨를 국민 엄마로 만들어준 작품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 살다가 힘들고 울고 싶을 때 항상 작은 위로라도 되어드릴 수 있는 그런 배우로 남고 싶습니다.
46년간 쉼 없이 달려온 배우 김영애. 누구보다 연기하는 그 순간을 귀하게 여겼던 배우였습니다.
그저 순리를 따라야 한다. 그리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보다 참 열심히 살아온 배우였습니다.
주상이 이리 해서 얻어지는 것이 무엇입니까? 주상에게는 아직 이 사람이 필요하다는 것을 왜 모르시는 겁니까?
하지만 2012년 그녀 인생에 위기가 찾아옵니다.
바로 췌장암 판정을 받은 건데요.
암이에요? 한 번 더 묻고 그 다음에는 그냥 아무 생각이 안 났던 것 같아요. 너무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웃으면서 내가 어머 드라마도 아닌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그랬어요. 너 정말 일하기 싫어서 마당에 빨래 던져놓고 지금만 넘겼다는 거니?
투병 생활 후 그녀의 연기적 갈증은 더 커져갔습니다. 그간의 공백기를 메우겠다고 다짐한 듯 전성기 시절보다도 더 바쁜 스케줄을 이어갔죠.
예, 참 내일 창기 상견례 할 건데 참석할 거지?
그 결과 천만 영화 변호인에서 배우 김영애라는 존재감을 다시 한번 입증시킵니다.
야야, 니네 좀 도와둬. 우리 진우 어디 빨개 이거. 우리 진우 죽어도 빨개 아니다. 변호사 선생님이 가서 우리 진우 빨개 아니라고 말 좀 해주라. 응?
천만 관객의 심금을 울린 명장면이었죠.
와 그래도 니 어디 아프나? 어이?
이 뭐? 이 와 이러는 거야?
누가 이랬노? 이놈아, 네가 이랬지? 이놈아 이랬지? 이놈아, 이놈아, 이놈아.
최근 그녀의 행보는 마치 배우 김영애의 전성기가 부활한 것 같았습니다. 건강이 회복된 줄로만 알았습니다. 그런데 우린 그녀에게서 뜻밖의 고백을 듣게 됩니다.
체중도 빠지고 지금보다 더 많이 말랐을 때였어요. 사실은 최악일 때였는데
암이 재발되면서 다시 한번 그녀의 연기 인생이 발목 잡힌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녀는 카메라 앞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어떻게 건강이? 그냥 적당히 일할 만합니다. <laughs> 적당히 놀고 적당히 일하고 할 만큼.
벌었으니까 받은 거잖아.
아니! 내가 같이 살고 싶다 그랬어. 나한테 보내라 그랬어. 니들이 데리고 있는 것보다 내가 더 잘 먹이고 잘 입힌다 그랬어.
학교 가야 돼. 그래서 할미처럼 화나면 때리는 사람이 아니라 좋은 사람, 훌륭한 사람 돼야 돼.
남아있는 시간이 얼마 안 남았다는 걸 알고 있었던 게 아니었을까요? 그녀는 끝까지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양복점은 안 팔기로 했슈.
너도 나중에 자식 낳아봐라. 내 손가락 잘려나간 것보다 자식 손가락 베인 것이 더 아픈 법이요.
다정히 두 손을 좀 잡아주시고요.
이미 암이 전이된 상태였지만 혹여나 감정 연기가 흐트러질까봐 진통제조차 맞지 않았습니다.
인물들 좋고.
그렇게 진통제 없인 참을 수 없는 극심한 고통을 참아가며 마지막 드라마를 무려 50회까지 완주했습니다.
마지막 촬영이 끝난 후 김영애 씨는 함께한 배우들을 안아주며 인사를 대신했습니다.
선생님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합니다.
한 발 한 발을 내딛는 것조차 버거워 보였습니다. 어떻게 카메라 앞에 설 수 있었던 건지 감히 상상조차 할 수가 없었습니다. 몸을 가누기조차 힘든 상황에서도 다신 못 볼 수도 있는 배우들을 일일이 눈으로 담아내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의 뒤를 후배들이 그림자가 되어 마지막을 배웅했습니다. 그리고 평생을 연기한 그 자리를 떠났습니다. 이젠 영정사진 속에서만 그녀를 만날 수 있습니다. 고인을 떠나보내는 마지막 길. 가는 길이 외롭지 않도록 많은 동료 배우들이 마지막 배웅을 함께했습니다. 힘들고 울고 싶을 때 우린 당신에게서 많은 위로를 얻었습니다. 이젠 당신을 볼 수 없게 됐지만 당신이 남기고 간 작품들을 보며 영원히 기억하겠습니다.